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9월 7일 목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행복한 생활은 마음의 평화에서 성립된다. 키케로. 네, 모든 것은 다 마음에서 비롯된다. 내 마음에 평안하게 되면 정말 행복한 생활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아침에 시작합니다. 늘 웃음으로 대신할 수 있는 여유로움을 간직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매일매일. 감사스마일이, 이 감사스마일 로고를 보면 정말 이 다양한 이 웃음 짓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아침에 방송하기 전에 이 사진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이렇게 항상 입꼬리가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항상 웃을 수 있는 그렇게 행복하고 여유로움을 간직한 오늘이 되시기를 갖다가 진정으로 기원드립니다. 아, 정말 저는 제 로고가 이쪽에도 있지만 이 스마일 로고를 보면서 정말 이 긍정, 두 배 긍정을 갖다가 또 오늘 또 작게라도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조금 제가 창릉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못 드렸는데 창릉 3기 신도시 착공 소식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창릉 3기 신도시와 고양시와 그리고 서북부의 여러 부동산 이야기를 갖다가 할 수 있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이 지도는 조금 이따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 창릉 3기 신도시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 이 지도를 갖다 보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 많은 분들이 이 창릉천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창릉 3기 신도시가 한꺼번에 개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한꺼번에 스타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이 창릉천을 중심으로 해서 창릉 첫마을이 들어가는 S5, S6, A4 신혼희망타운 이쪽으로 해가지고 첫 마을 착공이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1구역, 그리고 GTX역 아래쪽에 있는 고양 1역이 들어갈 수 있는 화전 쪽에 2구역, 그리고 이제 용두동, 용두사거리 쪽 위쪽으로 해가지고 삼성하고 맞붙어 있는 유보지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3구역으로 해가지고 1구역, 2구역, 3구역으로 해서 아마 시간 차이를 두고 착공이 들어간다는 말씀 드리는데, 지금 LH에서는 9월 중으로 창릉 첫마을 착공을 갖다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9월 전, 그러니까 9월이 끝나기 전, 추석 전에는 아마 착공을 갖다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관련해가지고 고양신문에 기사가 있어서 기사 내용을 갖다 토대로 감사스마일 생각을 좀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신문 이병우 기자님의 LH 창릉신도시 이달 내 착공 확실, 첫 입주는 S5, S6, A4 블록이 우선된다는데 A4는 신혼희망타운이라는 말씀드리고요. 토지 보상이 지금 84%가 지금 이루어졌고요. 착공을 서두르겠다. LH 철근 누락 사태 여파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지금 정부에서도 주택 공급이 부족할 것이다라는 이 시그널을 갖다 감지하고 늦어도 지금 추석 전에 주택 공급에 대해 가지고 한번 정부 부동산 대책을 지금 발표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관련해서 지금 또 창릉 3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3기 신도시에 있는 착공 이런 것들도 늦춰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침에 말이 좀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네. 고양신문 기사를 좀 더 살펴드리면요. 창릉신도시 조성공사 착공이 이달 내 이루어질 전망이다. LH 경기북부지역본부 담당자는 정확한 착공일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당초 계획대로 9월 내에 착공이 이루어지는 것은 확실하다. 이달 내 착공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사전청약 첫 입주 블록을 대상으로 조성공사를 우선 추진한다고 지금 밝혔고요. 창릉신도시에서 가장 먼저 입주가 이루어지는 SOS6, 그러니까 SOS6 A4 블록 위치에서 첫 삽을 틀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을 지금 신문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원흥 동일 스위트 7단지 앞쪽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공사 장비들이 이 일대를 갖다 지금 주변 정리를 갖다 하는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관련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첨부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첫마을 들어가는 이 지역에 공사를 갖다가 지금 일단은 완벽하게 공사를 갖다 뭐 하진 않지만 주변 일대를 정리하는 모습은 관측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늦어도 9월 정말 늦어진다고 하면 10월 추석 지나고 난 다음에 착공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계획되어 있는 사전청약 공고문에 따르게 되면 S6단지는 27년 7월, S5단지는 이제 27년 10월경에 A4단지하고 같이 이제 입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 정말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2028년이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2027년에 첫마을은 입주를 갖다가 했으면 좋겠다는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요. 아마 LH에서도 LH 사태하고 좀 다르게 창릉 3기 신도시는 조금 조금 3기 신도시 창릉뿐만 아니라 3기 신도시에 계획되어 있는 착공이라든지 또 계획되어 있는 사전청약이라든지 본청약을 계획대로 지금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는 일이고 또 여러 가지 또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늦춰질 수는 있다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LH에 따르게 되면 8월 말 기준 창릉 신도시 토지 보상률은 84% 이루어졌고요. 지장물 보상률은 84.6%입니다. 올해 3월 말 기준으로 토지 보상률이 51%, 지장물 보상률이 62%였던 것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지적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또 다른 3기 신도시 중에 뭐 인천 계양이라든지 하남 교산, 남양주 왕숙 2지구, 부천 대장은 토지 보상이 이미 완료된 것에 비해서 창릉 3기 신도시는 토지 보상이 또 상대적으로 늦은 편이었지만 어찌됐든 간에 9월 말 늦어도 10월 달까지는 2차 수용 재결 절차까지 완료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늦어져도 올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는 토지 보상이 완료될 거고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이야기 드릴 게 있는데, 토지 보상을 갖다가 1구역, 2구역, 3구역을 다 완료된 상태에서 착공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구역, 2구역, 3구역으로 해가지고 들어갈 텐데, 먼저 1구역이 들어가는 창릉 첫마을은 먼저 지금 착공이 들어간다는 말씀 드리고요. 고양신문에서 조금 잘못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용두동 일원이 3구역이고요. 2구역이 화전동 일원입니다. 이거 조금 이게 조금 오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구역 내에 S5와 S6, A4 블록이 있는데 일단 1구역이 가장 빠른 지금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H가 이처럼 창릉 3기 신도시 토지 보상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음에도 착공을 갖다 서두르는 것은 주택 공급 정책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고요. LH 경기 북부지역 관계자께서는 보상을 완료해야만 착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보상과 사전청약이 먼저 이뤄진 곳, 선착공이 필요한 곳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순차적으로 착공을 갖다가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했기 때문에 정말 9월에는 착공을 할 것이다, 이루어지도록 하겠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정말로 만약에 늦어진다라고 하면 추석 명절 지나고 하겠지만, 제가 보니까 추석 명절 시작일이 28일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25일에서 27일 사이에 아마 착공을 갖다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이제 일부 언론이라든지 감사스마일도 LH 아파트 철거 누락 사태 때문에 3기 신도시 공급 일정에 비상이 걸렸고, 또 더욱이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올해 상반기 아파트 착공 물량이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약 30% 감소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국민들에게 또 전파가 되게 되면 또 부동산 가격을 또 상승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계획대로 창릉 3기 신도시 포함해서 여타에 있는 3기 신도시의 그런 착공을 서두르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LH 사태가 어찌됐든 간에 LH 철거 누락 사태의 여파가 전혀 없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창릉 첫마을의 착공은 늦어도 이제 9월에 들어가겠지만, 늦어도 10월 전에는 들어가겠지만, 사전청약과 본청약 그 일정이라든지 또 입주 일정까지는 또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7년 7월과 10월로 사전청약 당첨자 되신 분들은 좀 여유를 갖고 기다리시고요. 아, 내가 창릉 3기 신도시를 갖다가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 민간 분양을 생각해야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더 많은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착공에서 준공까지 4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이 기간 내에 설계라든지 감리 또 시공 업체를 갖다가 재정비를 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창릉 3기 신도시의 공급 일정에 차질을 빚을 정도로 보도하는 것은 과장된 면이 있다라고 지금 전했지만, 감사스마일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물론 이거는 LH의 입장이고 실제로 이제 LH의 이런 뭐 시공이라든지 감리라든지 이런 업체를 갖다가 내가 했던 사람들이라고 하면 기존에 이제 이런 것들이 LH 최근 누락 사태에 그런 것들이 매듭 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업체들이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내가 입찰을 갖다 할 것인가, 그런 것들도 저는 퀘스천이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계획대로 이제 들어온다라고 보지만, 또 이제 긍정적인 부분의 이면을 갖다 들여다본다라고 하면, 팩트를 본다라고 하면 계획보다는 조금 늦춰질 수 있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추가적으로 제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요. 이 창릉천을 중심으로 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행신 쪽에 있는, 행신 3동 쪽에 맞붙어 있는 쪽도 다 1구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GTX 창릉역 아래쪽이 이제 2구역. 그리고 이렇게 보기에 조금 힘드니까 GTX역 아래쪽으로 2구역이고 GTX역 북쪽으로 해가지고 삼성역 맞닿고 있는 데가 3구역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사전청약 했던 데가 S1과 S4, 그 다음에 S5, S6, A4, 그리고 S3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창릉 첫마을이 지금 착공이 들어가는 게 1구역에 대한 전 구역에 대한 착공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창릉 첫마을, 즉 다시 말해서 S5, S6, A4, 그 다음에 이 초등학교 부지 쪽이나 초중고 있는 이쪽으로 해서 아마 지금 착공이 들어갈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S4라든지 S1 사전청약 되시는 분들은 착공이 이 전체적으로 1구역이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획보다, 그러니까 지금 사전청약 일정이, 본청약 일정이 제가 알고 있기로 2025년에서 2026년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S5라든지 S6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 2025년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2026년, 2026년 이렇게 알고 있는데, 착공해가지고 이제 준공까지 나대지 상태에서는 2년 6개월에서 이제 왔다 갔다 3년 정도 걸릴 텐데, 이제 이런 시공업체라든지 설계업체, 감리업체가 선정되는 것들이 바로바로 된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안 된다라고 하면 일단 준공 일정까지는 좀 늦춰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1구역이 착공이 들어갔는데 내년에 이제 2구역이 착공이 들어가면 좋고 내후년에 3구역이 착공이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이거는 토지 보상이 완벽하게 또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렇다고 하면 올 하반기에 계획되어 있는 B5하고 S11 블록도 사전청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본청약 일정은 2026년 힘들 것 같고 아무리 빨라야 2027년이나 2028년이 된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이 3구역 같은 경우에는 더 delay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나는 창릉 3기 신도시를 계속 기다려야 되겠다. 나는 공공분양 기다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이 계획을 갖다 좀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고, 어떻게 보면 차라리 양주시 장흥면 삼한이라든지 국방대학교 부지라든지 장항지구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드리고요. 이 빨간색 들어가 있는 민간분양 이 필지는 어찌됐든 간 LH에서 이걸 땅을 갖다가 일반 시행사에게 매각을 할 텐데, 이 지금 이 주택 경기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분양가는 분명히 비싸지고 이 땅값도 LH가 이 고양선이라든지 또 GTX역을 갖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싸게 땅을 갖다가 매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토지 보상도 제가 알고 있기로 계획보다 지금 토지 보상비가 또 오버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 다 감안을 하고 또 공공의 또 공공분양가를 갖다 또 낮추기 위해서 또 토지 매입, 뭐 매입 단가를, 그러니까 토지 매각 비용을 갖다가 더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감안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민간 분양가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9억 이하로 분양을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최소 2025년 이후에 민간도 사전청약을 갖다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창릉 첫마을 1구역에 지금 착공이 들어갔다고 해서 2구역, 3구역이 동시에 착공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아셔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 혹시라도 내가 창릉을 갖다 기다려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예 여유 있게 첫마을에 뭐 사전청약 되신 분들이나 S1, S4에 S3 블록에 사전청약 되신 분들은 좀 여유 있게 기다리셔도 좋지만, 나머지 사전청약이라든지 또 공공이라든지 민간 내가 본청약까지 기다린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시간을 갖다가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고양시에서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는 그런 플랜을 짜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이 최근에 신분당 서부 연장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고양시에 있는 부동산 가격이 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5단지, 6단지, 7단지 같은 경우도 지금 나와 있는 매물 가격들 보게 되면 지금 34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거의 이제 7억 밑으로는 없고요. 물론 더러울 파크뷰는 있지만, 그리고 원흥동일 스위트 같은 경우도 지금 8억 중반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또 삼성 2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나와 있는 건 호가는 뭐 9억이 다 넘어 있고요. 정말 싼 매물들 저층 기준으로 해서 8억 초중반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것도 금방 또 소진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고무적인 사실은 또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10억이 넘어왔습니다. 이런 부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삼성벨트에서 가장 먼저 10억을 찍을 단지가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찌됐든 간에 10억이 넘었다라는 사실, 그리고 신분당 서부 연장이 자초됐음에도 불구하고 삼송은 거주 생활 여건으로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특히 3호선이 다니고 있는 지축역이라든지 삼송역이라든지 원흥역에 있는 아파트들 가격은 지금보다는 가격이 내려갈 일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원흥에 있는 창릉 첫마을이 착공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5단지라든지 6단지, 7단지, 뭐 2, 3, 4단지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지금보다는 낮아질 일이 없고, 특히 또 행신동이라든지 또 고양은평선이 올 하반기에 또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화정이라든지 행신에 있는 구축 아파트 가격도 지금보다는 상승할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스마일이 고양시에 있는 부동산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데, 그럼 믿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팩트를 말씀을 드리면 지축에 센트럴 푸르지오는 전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축역에 만약에 지축지구에 이제 지금 전세를 갖다 얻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34평 기준으로 5억 5천에서 6억 내가 지불을 해야지만 전세를 얻게 되고, 내년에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 전세 가격은 특히 덕양구의 전세 가격은 지금보다 더 많이 상승할 것이고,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매매 가격도 자연스럽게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창릉 3기 신도시를 갖다 기다리는 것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창릉 3기 신도시의 입주 그런 일정들이 전반적으로 늦춰질 것 같다. 그러나 이제 아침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올 이달 내 착공이 확실히 된다는 거는 이 모든 1구역의 모든 지역이 다 착공을 갖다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릉 첫마을만 착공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S1과 S4 블록 같은 경우에도 빠르면 내년에 아마 착공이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요. S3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나머지에 있는 뭐 그런 뭐 민간 분양에 있는 그런 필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LH에서 이제 민간 시행사에게 매각을 갖다가 하려고 하지 않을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민간 분양을 갖다가 사전청약 일정이 나올 텐데 그거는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감사스마일이 확실히 알고 난 뒤에 이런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한번 참고하시고 각자가 내 집 마련의 스케줄을 갖다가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마지막으로 감사스마일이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정말 정말 심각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추석 전에 결정을 지시는 게 좋겠다라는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감사스마일은 무리하지 않고 내 능력과 여건에 맞춰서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